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황산곡의 범방전. 아, 제가 있는 법첩은 시청각 교육사에서 발행한 명필법첩 시리즈 칠 번 법첩인데요. 송 황산곡 범방전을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아, 이 법첩 십삼 페이지 외도 예자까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다음 격식 격자부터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찬 황산곡, 즉 황정견의 범방전. 자, 격식 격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각지게 밀어서 올립니다. 우상을 많이 올려줬어요. 내려서 내려줍니다. 꺾어서 세게 눌러서 밀고 갈, 갈고리 만들어줍니다. 다시 눌러서 오른쪽부터 출발, 살짝 힘 빼고 여기서 살짝 가늘게 눌렀다가 짧게 누르는 거죠. 여기 잡고 쭉 눌러서 세우고 다시 가늘게 꺾어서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자, 가늘게 눌러서 세게 누르고 누르고 세게 꺾어서 밀고 점점 훨씬 차게 끌어줍니다. 누르고 다시 올리고 꺾어서 세게 꺾어서 다시 밀어서 격식 격자. 자, 이를 격자도 되고 휘칠 각자도 되겠습니다. 갈지자입니다. 자, 하나, 둘, 또 돌려서 눌러서 방향 잡고 다시 살짝 눌렀다가 세게 눌러서 방향 틀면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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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주면서 그때까지 뽑아주면 되겠죠. 자, 다음은 자, 아주 힘차게 쓰는 이재금자를 볼 수 있습니다. 삼절법이 정확하게 표시되어 있죠. 자, 하나, 둘, 셋, 살짝 틀어서 여기에서 올라가서 또 한번 틀고 또 한번 틀고 또 한번 틀어서 방향 틀어서 점점 힘 빼주고요. 좀 팍 찍고 엎어서 다시 눌렀다가 꺾어서 살짝 더 살짝 왼쪽으로 오른 왼쪽으로 쓰러지는 느낌으로 끌어줬습니다. 다음 이룰성자.
꽉 눌러서 힘 빼주고 짧게 꺾어서 다시 쓰러뜨리고 또 돌아서 살짝 내려서 방향 뽑아주고 길게 눌렀다가 힘 빼고 살짝 들어서 쭉 끌어주고 다시 끌다가 밀어서 자 돌아서 방향 바꿔놓고 점점 힘 빼주고요. 점 살짝 눌렀다가 약간 눌러서 밀어서 다시 빼주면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자, 이게 성자요. 다음은 거기자입니다. 가늘게 올려주고요. 돌아서 가늘게 내려옵니다. 또 꺾었다가 다시 곡선으로 내려옵니다. 점 살짝 내리찍고 길게 가늘게 뺐다가 눌러서 쭉 눌렀다가 왼쪽 뽑는 듯 다시 팍 눌렀다가 힘 빼서 건너뛰듯이 눌렀다가 약간 엎어서 끌다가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갈거자 하나 올려주고 돌아서 살짝 내려주고 또 짧게 세게 뒤집어보고 살짝 눌렀다가 가늘게 눌렀다가 살짝 엎어서 끌다가 밀어서 세워줍니다. 동작이요. 다음에는 취자가 되겠습니다. 줄취자. 자, 삼각점 오른쪽 갖다가 내려 삼각점 찍어주고요. 다시 부드럽게 갖다가 눌러서 다시 채워주고 입구 꺾어서 세게 눌러서 내려서 점, 점 찍고 다시 지켜 올려주고 다시 꺾어서 뒤집 여기 받으시 살짝 뽑아주고 여기서 눌렀다가 세게 눌러서 또 눌러서 방향 정해놓고 쓰러지고 오, 사, 삼, 이, 일 항단까지 뽑아주고 살짝 돌았다가 내려서 엎어서 다시 밀어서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음. 자, 다음은 넘어가세요. 갈지자도 나왔네요. 자, 가로, 거의 가로 올려가듯이 눌렀다가 다시 가늘게 눌러서 다시 멀리 찍고 다시 쓰러져서 내려오다가 다시 뒤집어서 놓고 꺾고 꺾고 한번 꺾고 또 꺾고 점점 꺾으면서 점점 힘 빼주면서 서서히 힘 빼주면서 떨어지면 되겠죠. 갈지자.
자, 다음은 이름 명자가 나왔네요. 빡 찍고 세워줘서 내렸다가 힘 빼고 또 눌렀다가 꺾고 꺾고 가늘게 날카롭게 꽂고 팍 눌러주고 꺾고 세게 눌렀다가 엎어주고 다시 엎어서 밀고 다시 눌렀다가 떼고요. 다시 어득자 엎고 또 눌러서 내리고 다시 여기서 내려주고 이 삼절법을 정확하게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꺾어서 올려주고 꺾어서 다시 꺾어서 올려주고 올려서 엎어서 다시 가늘게 눌렀다가 왼쪽 꺾어서 세워놓고 점점 힘 빼주고 다시 돌아서 내렸다가 엎어서 다시 밀어서 세워주면 되겠죠. <clears throat> 다음은 없을 문자입니다. 팍 눌렀다가 약간 곡선 다시 밀어서 가늘게 눌렀다가 올리는 듯이 꺾어서 내려주고 다시 짧게 길게 힘 빼고 올라갔다가 살짝 바꿔서 돌아서 또 올라가서 내려줍니다. 또 오른쪽에서 꺾어서 살짝 하고 여기서 점 하나 둘 셋 건너뛰어서 세게 눌러서 옆으로 가다가 다시 끌다가 밀어 세웁니다. 자, 다음 자자. 글자가 좀 특이하죠. 가늘게 눌러서 내려옵니다. 다시 꺾고 세게 눌러서 당겨 놓고 끌어줍니다. 살짝 왼쪽 당기고 또 당기고 살짝 내려서 묶어줍니다. 자, 다음은 자, 취할 취자가 나왔네요. 가로 가늘게 깊이 했다가 눌렀다가 또 한번 바꾸고 또 한번 눌러서 올려가다가 다시 엎어서 가늘게 지금 손바닥에 내리면서 누르고 왼쪽 점, 점, 자, 지켜 올리듯이 여기 지켜 올립니다.
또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왼쪽 뽑았다가 살짝 세우고 가늘게 올라가서 가늘게 올라가다가 엎어주고 가늘게 내려서 내려 끌다가 끄는 듯 밀어서 세워주고요. 다음은 아니물자입니다. 팍 눌러서 힘 빼고 꺾었다가 또 돌아서 약간 왼쪽 올려주고 가늘게 눌렀다가 끌듯이 밀어줍니다. 다음에는 넉넉할 우자요. 여기 당겨놓고 내려오고 가늘게 넣었다가 세게 눌러서 엎어서 내려오다가 다시 지켜 올리고 돌아서 내리고 돌아서 꺾고 다시 짧게 짧게 점 가늘게 눌렀다가 꺾어서 살짝 내렸다가 면 바꾸고 마음을 살짝 옆으로 돌리고 눌렀다가 위에 찍혀 찍고 점 찍고 찍혀 올려와서 내려주고 여기서 살짝 곡선 또 내려와서 힘 빼주고 올라가서 누르고 누르고 더 누르고 또 오른쪽 방향 바꾸면서 점점 오, 사, 삼, 이, 일. 다음은 칼지자가 또 나왔네요. 팍 찍고 엎어서 팍 찍고 힘 빼고 가서 눌렀다가 뒤집어서 힘 빼고 다 멈췄다가 눌러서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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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힘 빼서 한 가닥까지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아, 황산곡의 범방전 아, 힘찬 운필을 공부해 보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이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회원 음, 시청자분이 계시는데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으신 시청자분이 계시진 않겠죠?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